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와 허물 가운데 있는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주님 자녀 삼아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에게 영생의 복된 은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수선하고 또 환난 많은 세상 가운데 우리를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생명의 만나를 주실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되게 하시고 구원을 얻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절망과 낙심 가운데 세상을 바라보며 한탄하는 많은 심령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구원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셨사오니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온전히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으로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고통받는 많은 심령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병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사 치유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평탄한 길을 열어주시고 모든 악과 시험으로부터 건져주시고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얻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마지막 25절 말씀까지 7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 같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현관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라.
이 12문은 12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같이 읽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의 이제 마지막 결론부에 도달하고 있는데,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본 환상의 마지막 부분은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새 예루살렘이 열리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데, 이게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과도 같았다. 그런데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렸다는 것은 새로운 우주가 창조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창세기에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 땅에 빛이 이제 시작이 됐죠. 그런데 여기에 말씀에 보면은 그 성에는 해와 달이 필요 없는 영원한 빛이 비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를 통해서 비춰지는 빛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거룩한 예루살렘으로 이름을 부르는 이 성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참여하게 되는데, 그 신부들이 이 땅에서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온갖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보석보다도 더 아름다운 보석으로 그 성이 이루어져 있는데, 이 땅에서 죄에 휩쓸려가지 아니하고 또 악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거룩함을 지킨 성도들, 또 그로 인해서 순교한 성도들, 이런 성도들이 이 땅에 있을 때는 마귀의 역사, 짐승의 역사, 거짓 선자의 역사, 또 악한 음녀의 역사들을 통해서 고통받고 핍박을 받았을지 모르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사람들의 마지막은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새 예루살렘이 세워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성도들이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이 땅의 핍박과 환난과 박해가 비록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고통은 잠깐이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영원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어려운가 하면은 우상숭배와 또 거짓과 또 악한 영들이 너무나 많은 거죠. 그 악한 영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사람들의 악한 생각 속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악한 생각으로 자기중심적으로만 생각하고 또 타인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순종하고 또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갈 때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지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면 악한 영의 역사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보상을 내려주시는데, 그 보상이라는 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그 환상 중에 이 사도 요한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또 새 예루살렘이 거기에 세워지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이 다 모여서 거기는 슬픔도 또 눈물도 아픔도 없고 영원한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와 찬양만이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새로운 하나님의 질서가 이제 세워지게 되는데, 물리학자들이 많이 얘기하는 것은 이 우주가 처음에는 아주 골프공만하게 작은 거였는데 이게 물리학적인 이 원리로 따져보니까 점점 확장이 돼서 지금은 도무지 인간의 어떤 능력으로는 측정할 수도 없는 거대한 우주로 발전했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바라보면은 이 우주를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모두 다 새롭게 하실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인간이 물리학이라고 하는 연구 분야를 통해서 그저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지 그 결과나 그 끝이 어디 있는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이 모든 이 우주와 공간을 다 하나님께서 다 새롭게 창조하실 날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그 창조 속에 재창조, 새로운 new creation이라고 하는 역사를 이루어 나갈 때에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에 올라가실 때에 그 미션이라는 패션이라는 영화에 보면은 어머니가 물어봅니다. 이렇게 고통스러운 아들을 위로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가 이 세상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요한 사도에게도 예수님의 이 말씀이 아마 귀 속에 있었을 것 같습니다. I'll make everything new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모든 것을 지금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서 골고다를 지시는 이 과정이 이 세계를 새롭게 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도 창세기에서 시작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마지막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열어가실 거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죠. 로마 제국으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박해와 고통이 시작됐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로마 제국도 새롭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 세운 어떤 권세도 하나님이 만드신 새로운 창조와 새 예루살렘을 해할 수가 없고, 잠시 그들이 승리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마귀의 역사를 통해서 사람들을 현혹하는 것에 불과하지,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온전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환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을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 팬데믹의 모든 나라들이 왕래도 어렵고 예배도 어려운 이런 상황 가운데 이것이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 모든 병마를 다 물리쳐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믿음을 보겠느냐 하실 때에 참된 믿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시고 죄를 물리쳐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더욱 굳건하게 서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오늘도 일터에 나가서 강건하게 주의 자녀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시고 가정가정마다 우리 성도들 자녀들까지 다 기억하여 주셔서 어떤 악으로부터 시험으로부터 건져주시고 피곤치 않도록 오늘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성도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사오니 복음을 증거하며 이웃들에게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